아니, 호이비에르가 주장이에요. 나 이거 진짜 이거 이랬, 이거 맞아? 왜 손흥민이 주장이 아니냐. 아이씨. 여러분, 점점 명분이 생기고 있는 거예요. 토트넘을 나갈 명분은 계속 쌓이고 있다는 얘기야, 지금. 언제 나가도 사실 팀에서는 막을 수가 없는 거야, 지금. 본머스전은 그냥 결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요거 요런 거는 살짝 넘길게요. 주요 경기 정도만 하자. 이거는 뭐, 심유를 해도 솔직히 이기겠죠, 본머스인데. 아, 씨, 큰일 날뻔 했네. <laughs> 다음은 어디야? 3승이죠, 지금. 파죽지세지? 아니네. 아, 번니구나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하면은, 아! 이걸 왜? 아, 씨. 잠깐만, 여러분. 맨시티가 풀럼한테 졌어요. 아, 잠깐만. 에버튼이 4승이에요. 맨시티가 3승 1패, 토트넘 3승 1패, 노팅엄 3승 1패, 웨스트엠 3승, 오, 갓팅엄인데? 리버풀 아직 경기 안 했고, 맨유 안 했고, 첼시. 첼, 야, 어떻게 된 거야? 한 번도 못, 야, 이거 뭐, 야, 이거... 어... 야, 큰일 났다, 얘네. 야, 어떻게 해요, 이거? 야, 이거 진짜 좀 충격적인데? 자, 잠깐만요. 그러면 다음 일정이, 셰필드 유나이티드인데, 이것도 제가 믿어볼게요. 예. 네. 이게, 여러분, 저기 아무, 아무것도 안 나가니까 되게 한가하다. 금방금방이다. 이거 셰필드 찍고 다음에 아스날이거든요? 이거는 심혈을 해도 이기겠지, 솔직히, 셰필드는. 그죠? 하... 야, 이거 심혈하면 안 되겠다, 여러분. 좀 약간, 아니하다 어, 이거, 이거, 닭새끼들 너무 아니란데, 이거, 직불을 해야겠네요. 이거는, 야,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제일 중요한 거, 저는 지금 사실 되게 관심 있는 거는, 토트넘 질 수도 있어요. 근데, 첼시가 언제 이기느냐. 첼시가 아스톤 빌라랑 하는데 아냐 아니 아봄머스인데이 봄, 아, 봄, 설마 이기겠죠 비교 얘네 봐라 자, 첼시의 고난은 계속된다는 거아 근데 벤포스터 주전 골키퍼 약간 좀 예. 아 여러분 비카이어로 바뀌었어요 그지 두 경기 조지고 나서 감독도 생각을 해야 해봐야지 어? 그렇지 문제점을 발견한 면 개선을 해야 돼. 다이어가 근데 아 잠깐만 아씨 그왜왜한 번에 안 고쳐 왜왜 왜 자꾸 스릴을 즐겨 자 아스널입니다. 홈인가 원정인가 아 원정이네요 심지어 네, 다이어 하는 거 봐야죠. 이셜 히샬리, 이리송이 부활을 했기 때문에 다이어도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실 그 메디슨도 지금 아예 안 나오고 좀. 약간 로스터를 손 보고 들어왔었어야 되나 봐. 자 원정이야, 원정이야, 긴장해야 돼. 지면 안 되는 팀들한테 특히 좋기 때문에 감차 한번 듣고 싶어갖고 계속 차는데 너무 무리야. 근데 일단 뭐 잘하곤 있어요. 예, 충격의 이연패를 당하긴 했지만, 그렇게 눈에 띄게 구멍은 좀 없거든. 사실 근데 많이 떨어졌어요. 노팅업의 초반 기세가 좀 깜짝 놀랄 만한 사건이고, 어, 첼시가 지금 심각한 수준이고요. 아, 그거 아닌데. 아이씨, 그렇지, 그렇 아, 살짝 현혹만 시키려 그랬는데. 자, 다이어 잘 다이어 다이어 오케이, 어. 자, 막아야지, 막아야지. 그렇지 로메로잘 했어요. 외대 고르가 참 잘하는 것 같아. 오오, 어, 막았어요. 오오케이, 어. 아주 위험했다. 자, 한번 주고 어 눌렀는데, 아이씨 뒤에 쳤나 보다. 야 붙어! 야, 너무 너무 이렇게 자유롭게 놔두면 안 되지. 그렇지. 베스해줄게미안 아, 여기. 오케이. 살짝 주고 돌아가 가지고 야야야 오케이 아이 씨 이거 내가 나한테 오는 거였는데 뺏었어요 지금 벤당쿠르가아딱딱 잡아 갖고 쳤으면 골인데 어쨌든 팀이 이기는 게 지금 중요해요. 팀을 올려놔야 되기 때문에. 네, 컵대에도 지금 못 나가고 챔스라도 지금 나가야 될거 아니야. 어? 없사였을까? 아, 그랬나? 아, 아니지 않나? 잠깐만요. 이거 VAR, 자체 VAR 신청하겠습니다. 나 여기서 있었는데 무슨 옵사이드야 자, 봐봐. 나한테 주는 거였잖아. 누가 봐도 손흥민한테 주는 거 맞았잖아. 자. 근데 왜 지나, 그냥 지나가지? 못 찾네요, 어차피. 받았어도 수비수 한명이 골키퍼 앞에 있어가지고, 어, 이거는, 판단을 잘했네. 어 잘했네요. 예. 네. 네, 누구 하나 누구 하나 잘못한 게 없었습니다. 무죄. 네, 무승부. 너무 잘했어. 어, 이거는 잘리좀 사는 게 맞다. 이렇게 인정하는 이런 대인배를 캡틴으로 임명해 야지 지금 호이비에르가 캡틴이라니. 자꾸 어필해야 돼. 아 지금 약간 모든 게 의심스러워요, 지금. 지금 에릭 다이어가 12인 거부터 좀 많이 의심스럽지 않아요? 의심을 어떻게 안 해? 아 터치가 별로였어 아아아아아아 아한발더 아, 같이 할걸 그랬나? 아 그냥 아 그냥 가서 아. 씨. Cross? 컷백 조심하고 가리엘 제수스. 저 다이어 아닌가요? 어, 다이어 잘하네. 어, 이번엔 좋았다. 그래. 어, 잘했어. 아니야. 사카가 좀안 일했던 거 같아. 파울, 파울. 아, 빼고 명백한 팩트 크리죠 구속시켜야 됩니다. 구속까지는 아닌가? 프리킥 너무 먼데요. 그죠? 다이렉트로 차기엔 너무 멀죠? 언이딩투로 그러니까 어쨌든 이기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아스날까지 잡으면 어그 대단한 일이에요 물론 이제 할건 팀한테 잡힌 게좀 아쉽긴 한데 라이벌들과의 경쟁에서 승리하는 게 중요하지 그러니까 맨유 잡고 아스날 잡으면 크죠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 첼시는 그냥 잡는 걸로 일단 상수로 두고 1승도 못한 팀을 갖다가 지금 뭐 잡네 못 잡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좀 상하는 일이니까 일단 첼시는 3점을 우리가 딴 걸로 합시다 지금 1무 4패예요. 지금 첼시는 자, 오케이. 아, 거기 아닌데. 에이. j 줘야, 여기 줘야지. 아저딱나 아, 정면이었는데 아니 방금 다이어, 다이어. 아니야? 다이어 호둥지도 <laughs> 그냥 또또 다이어죠? 맞아 <laughs> 너무 재수 지금 놔준다. 아 근데 이게그 뭔가 왠지 실점 장면이 서늘하면은 딱, 딱 대, 대부분 답이 정해져 있어. 사르가 나가고 어, 메디슨이 교체로 들어와요. 토트넘 경기 볼 때마다 메디슨안들어왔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이런 얘기가 계속 절로 나오고 있거든 난 지금 실제 경기 볼 때마다. 근데 여기서 교체 멤버야. 아, 안 돼요. 어. 아, 손흥민 아직 교체는 안 됩니다. 예. 메디슨... 아하... 아니 잠깐만 다이어가 다쳤... 어떻게... 어떻게... 어우씨, 눈높이 좀 그렸나? effective work from arsenal to regain possession. minutes. really well positioned. The high press was on and that's a fantastic tackle. Okay. 누가 어도 넣으면 되는 거지 뭐. 어? 누가 누가 너도 넣으면 되는 거야. 어? 아, 히찰이송이 정말 잘하네. 어? 야. 야, 이렇게 잘해도 되나? 그래 어쨌든 이번 경기는 이긴 것도 이긴 건데. 주전골키퍼가 바뀌었다는 거에 의의를 둬야 되지 않을까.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지금. 계속 벤포스터였단 말이야. 아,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은 저기 본머스랑 번니한테 진게 조금 되게 되게 아쉽다. 팀 지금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그죠? 근데 다음 경기 번니 같던데, 이게 실제, 첼시 또 저, 아니, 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지금?